어려서부터 이 가수가 꿈이었는데 사실은 잠깐 내려놓고 좀 기회가 되면 또 한다 생각하고 했는데.
네, 정말 꿈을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이 너무 좀 시시하고 재미없고 초라하고 그래서
그날 밤 극장 앞에서 그 역전 캬바레에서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순서를 기다리며 초조함을 달래는 도전자.
긴장 풀었어.
나오는 발걸음이 힘차신데요.
이순풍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액티브 시니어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청담동에서 온 이순풍 인사 올리겠습니다.
왜 노래를 하시려고 그러세요?
에프엠대로라고 할까요? 그러면 직장 들어가고 석사 나오고 또 대기업에 공채 들어가서 이십오 년 생활하고 나온 지 삼 년 차 돼서 지금이면 이제 될 것 같다 해서 아내도 드디어 결국 하시는군요. 이렇게 하고서 오늘 왔습니다.
퇴직 삼 년 차 트로트를 즐기는 순풍 씨.
안겨킨 장충단 공원 뚜렷이 남은 이 글씨 다
가족들에게는 익숙한 일상입니다.
어루만지며 사연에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수의 꿈도 잘 알고 있죠.
음, 문 닫았네. 어, 시끄러워 보다.
스탠드바처럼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앞에 홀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밴드에 맞춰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 그러면서 그 노래가에 어울리지 않게 허스를 춤을 추는 거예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 나오고 그러는데 저는 너무 창피해갖고
이런 순풍 씨의 보물은
삼십 년이 넘은 공책에 쓴 악보가 있어요. 근데 아직은 부족합니다.
퇴직 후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하나씩 실천하는 중인데요.
이거, 이게, 이전 공책 보셨나요?
가수 역시 그 중에 하나입니다.
목로주점. 오선 악보에다 한 게 아니라 코드만 가사 쓰고 그 코드 뭐 C, 씨 세븐 이거 하고 싶으니까 그 밤새 가지고 이거 가사 쓰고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팔십 년대 밤
젊었을 땐 시도할 수 없었던 가수의 꿈.
순이 생각.
항상 얘기했어요. 자기가 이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괜찮고 애들도 어느 정도로 되면 판내고 싶다고, 트로트로.
오랜 꿈을 이룰 기회를 만났으니 물만한 고기 같습니다.
살짝 필 때면 돌아온다던 이른 순이.
네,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무대에서 사회도 보고 네, 진행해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구석에서 조용히 연습한 지원자. 아이, 노래를 좀 시원하게 불러보지 그러세요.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건지, 아버지도 평소에 그렇게 조용하고 얌전하시던 분이 무대만 서면 돌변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걱정은 안 돼. 딱 들어가면 또 이상하게 저는 또 그 끼가 발휘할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무대에 서면 달라진다고요?
나 연세가 육십이시네요?
예.
그렇게 안 보이십니다.
예, 동안 소리 좀 많이 듣고.
네, 저기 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작곡하신 코미디언 고 배삼룡 씨 아들입니다.
네?
예, 아버지가 코미디언 배삼룡 씨.
아, 그러세요?
예.
한국 코미디계의 큰 별 고 배삼룡 씨. 어리숙한 캐릭터로 서민들을 웃게 하고 위로를 주던 스타였죠. 그러나 외아들에게는 엄격한 아버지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당신께서 너무 고생을 하신 것만 기억하셔서 절대로 못하게 반대가 심하셨어요. 그래서 가출을 해서까지 가수가 하고 싶어서 했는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좌절을 하고.
고속버스 차차 넘어 외로워서 울고 있네. 저기 비가 오네.
노래를 가슴으로, 배로, 예, 두성으로 조정하시는 거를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드디어 오디션이 끝났습니다. 과연 누가 오디션을 통과하게 될까요?
네.
그다음에 이제 노래, 노래는 일 번, 두 번째 이제 간절, 간절함. 음, 즐기는 것도 좋지만 간절함이 있어야 돼.
노래 아니면 안 되는. 어, 그래서 여성이 좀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나오셨으면 좋았겠다 싶었는데.
사 번, 십일 번.
그 세 사람밖에 없나 없나?
네, 내가 B 마이너스라고 해놨거든.
음, 음. 준비를 잘했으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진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거의 똑같은 게 너무.
음.
맞아요. 심사가 쉽지 않을 거예요.
가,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나요?
자기 본인이 끼를 갖고 있는 거를 무대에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누구나 그 노래를 평생 부르고 싶어서 좀 준비했던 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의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과 욕망과 그다음에 그런 그 마음이 얼마나 가득 차 있는지 어, 그런 사연들을 많이 보고.
은퇴 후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의 꿈을 이루며 살아가겠다는 불량 시니어들. 누가 합격의 영광을 차지할까요? 트로트 댄스 그룹은 다섯 명. 첫 번째 주인공은 전주의 강진이라는 별명에 흥겹기가 넘치는 분이셨죠? 최기선 씨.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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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레도 같이
어머, 규선 씨는 아직 합격 소식 모르나 봐요.
아빠.
뭐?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어, 이리 와.
오늘도 흥부자인 규선 씨. 사실 오디션 때 실수한 것이 내내 마음에 걸렸다고 해요.
아무래도 저그 방송이다 보니까 좀 떨리고 긴장이 되긴 사실이야. 그래가지고 박자를 못 맞추겠더라고.
사실은 이 안에 지금 결과가 있어요.
여기 마음을 좁아주게 만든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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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여주세요.
하나 뜯어봐봐. 아이고.
규선 씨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불량 시니어의 주인공은 아버지 코미디언 배삼룡 씨의 끼를 물려받은 배동진 씨. 합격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아버지가 계신 곳입니다.
아버지, 잘 있었어?
아들이 가수가 되는 것을 반대했던 아버지.
합격, 아버지, 합격했대. 아버지 고맙습니다. 계속 도와주셔야 돼요.
아버지의 이름을 빛내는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자, 과연 세 번째 불량 시니어의 주인공은 바로 청담동 모범생 이순풍 씨. 오디션에서 남다른 끼와 무대 매너를 보여줬었는데요. 몰래 집을 찾은 제작진.
많이 놀라셨죠?
네.
일단 받으세요.
네.
과연 그 결과는? 오, 합격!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거
혹시 여기에 참여하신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나중에 들었어요.
음.
나중에, 나중에 들었어요. 퇴직하면서 계속 마음고생했었는데 이게 보답인지 모르지만 좋은 결과 있어서, 그리고 애기 아빠 앞으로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laughs> 갑자기 울컥해져서. 아니, 아까 뭐 왔는데 이거 봐봐.
누군데? 뭐야 이게? 어?
아, 축하해요.
순풍 씨, 축하해요.
물론 뭐 국내에 이렇게 정착지도 좋지만 해외 나가서 계속 활동할 계획입니다. 정, 인기 정상을 향해 달리고 있는 가수 이순풍 씨 모시겠습니다. 이런 거가 아니라 어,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상으로 저는 세상에 알리고 싶고 아직까지는 죽지 않았지.
합격 소식을 듣자마자 동대문 시장을 찾은 순풍 씨. 스타일도 가수답게 바꾸려는 겁니다. 대기업에서 이십오 년 직장 생활을 해서 변화가 쉽진 않을 텐데.
근데 이거 왜 얼굴을 이렇게 내리고 있어 이거?
컨셉이죠, 걔네도.
구렛나루도 있고 좀 그래 사이. 아, 근데 수염이 없어서. 이런 거를 그래 이 스타일로 하나 해볼까? 이게 좀 많이 싫었어. 춥겠다. 이런 거 안 입어봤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남이 어떻게 보든 말든 전 피해만 안 주면 되니까. 저 나름대로 개성을 한번 어떤 스타일로 찾아볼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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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네. 아, 사장님, 몸매 어때요?
진짜 괜찮으세요? 어, 이 정도면은 피 라인 굉장히 이쁘게 떨어지시는 거예요.
아, 오, 오늘따라 배가 나왔지?
아재가 오빠로 환골탈태, 옷이 날개 맞습니다. 그날 밤
어. 야, 뭐, 어때? 뭐 어때? <laughs> 왜? 봐봐, 이거 딱. 왜? 어? 왜? 웃어? 어?
왜?
어머!
왜? 완전히 뭐, 어? 어때? <laughs> 왜? 어, 아빠, 아빠가 다 고른 거야, 그냥.
어, 오빠? 아니, 근데 이런 거 하고 싶었어?
왜?
<laughs>
왜?
아니, 어, 나이랑 맞는 거야?
왜? 적응이 안 돼? 뭐, 나이? 요즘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아이고.
그냥. 여기서 좀, 이렇게 좀, 나중에 춤도 추고 하려면 뭐 이런 거 좀 해야 되잖아.
그리고 되게 보수적이에요. 딱 이렇게 스탠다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딱 그런 옷만 사고, 아, 진짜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나 보다. 변신하고 싶고, 탈출하고 싶고, 막 이런 게 있었나 보다.
나, 네, 해보지 뭐. 조금만, 조금만. 아하.
벌써 놀라시면 안 되죠.
동샤의 히스리 힘을 쳐치네.
앞으로도 순풍 씨의 불량은 계속될 테니까요. 불량 시니어 네 번째 주인공은 전 아이비에프 세계 챔피언 김지원 씨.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인공은 나훈아의 영영을 부른 최동석 씨. 뛰어난 가창력과 애절한 목소리로 불량 시니어 마지막 멤버로 발탁.